자, 오늘 부동산 가격 상승의 이유, 다양한 이유들이 있지만요. 어, 경제적인 원리라든가 시장 상황을 가장 어, 중, 어, 결정짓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수요와 공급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정부 정책에서 이제 어, 기대한 바로 어, 그래프죠. 이제 가격과 어, 주택의 공급에 따라서 전체적인 주택 수요가 떨어지게 되는 이런 요소들로 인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효과를 보겠다라고 하는 수요 억제 정책 위주의 부동산 규제가 계속 지속이 됐었습니다. 정부에서 뭐 이런 재건축의 규제라든가 또는 다주택자들의 규제, 임대 민간 임대주택들의 그런 규제로 인해서 어, 수요를 좀 억제하고 세수를 거두면서 이제 세금 부담으로 인해서 집을 안 사게끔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정부의 정책이었는데, 자, 실질적으로 부동산 시장에서 가격 결정에 수요와 공급은 정말 중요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지게 된다면 가격은 상승하게 되어 있고, 수요가 공급보다 떨어지게 된다면 가격은 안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을 노린 거죠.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정부는 대출 규제라든가 어, 대출을 받지 못하게 함으로 인해서 집을 살 수 없는 환경 조성을 하고요. 세금을 과하게 어, 부과를 시킴으로 인해서 다주택뿐만이 아니라 일 주택자도 높은 가격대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세금을 많이 낼 수밖에 없다. 고로 집을 사지 마라 라는 시그널을 계속 보냈었었죠. 수요 억제 정책이었다 이겁니다. 하지만 어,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수요를 억제하는 거는 일시적인 방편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전반적으로 공급이 늘어나는 상황을 막지를 어, 점, 공급이 부족한 상황을 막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뭐 수요를 억제도 했지만 수요 억제를 위해서 공급의 그런 그 늘릴 수 있는 부분들도 같이 줄일 수밖에 없었던 재건축의 규제가 가장 컸었죠. 그리고 수익을 어, 좀 이렇게 환수하겠다라는 정책으로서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컸기 때문에 공급이 줄어들면서 가격 상승이 같이 동반될 수밖에 없는 시장 상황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주택 규제로 인해서 공급 제한이 걸렸고요. 공급 축소가 계속 나타나면서 가격의 상승이 나타나게 된 이런 현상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공급의 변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증가되는 이유와 공급이 감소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일단 질, 실질적으로 이제 공급이 어, 늘어나려면 정부에서는 규제를 완화시켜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주택들을 지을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금리가 떨어진다면 훨씬 어, 대출을 활용해서 사업적인 부분의 시공사나 시행사의 그런 여유가 좀 더 생기겠죠. 그래서 공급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부동산 개발을 하는 사람들 수가 증가해야 된다는 거 당연하겠죠. 시장의 자연적인 이런 경제 원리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조세 감면을 통해서 세금적인 부분도 이, 어, 좀 인하를 해주셔야 되고요. 거기에 더불어 경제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 이러면은 이제 증가가, 어, 공급이 증가될 수밖에 없는 활황기가 딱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런 정책들인데, 자, 여기 중에서 지금 현재 딱, 어, 조건이 되는 거는 금리 어, 인하 이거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감소될 수밖에 없는 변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요. 정부 규제가 강화되어 있고 부동산 개발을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축소되어 있는 상태에서 조세, 세금적인 부분의 강화와 그리고 경제 불황이 겹치면서 정말 시장에서는 전반적으로 정부가 주도하지 않는 이상 공급이 늘어날 수가 없는 상황까지 나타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요와 공급, 지금 현재 아, 부동산 시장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부동산 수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죠. 밥 먹는 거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인데, 어, 집을 어, 규제를 통해서 수요를 억제하려고 하더라도 이미 사십오 퍼센트 어, 이상의 가구는 무주택입니다. 어, 그만큼 많은 그런 구백만 명 이상의 구백만 세대 이상의 그런 가구 수들이 무주택자인데 집을 결국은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잠재적으로 제 내재되어 있는 이런 수요층들을 억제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 단순히 그냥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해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꼭 먹어야 되는 필수재이기 때문에 부동산 수요는 꺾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수요를 꺾기 위해서, 부동산 시장을 안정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먹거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택의 공급이 많아져야 자동적으로 어, 주택 가격이 안정화될 수 있는 건데, 수요 억제 정책은 제한이 분명히 될 수밖에 없는, 수요 억제 정책이 실패한 이유는 바로 이 부분 때문이다. 자, 인기 있는 지역의 수요는 계속 증가하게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기 있는 지역과 비인기 지역의 양극화 현상은 계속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민간 임대시장의 공급을 제한시켰고요. 거기 더불어서 공공임대라든가 이런 아, 매입임대를 통해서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관리를 하겠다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어, 효과적인 부분에서는 미지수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말씀드린 대로 임대시장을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아닙니다. 내가 직접 안정적으로 거주하고자 하는 내 집을 마련하고, 마련하고자 하는 그런 수요층들의 어, 선호도를 잘 읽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재건축 규제로 인해서 공급이 역시 이것 또한 신규 좋은 양질의 주택의 공급이 제한되어 있는 부분들이고요. 자, 수도권 공급 정책 삼십만 호 공급 정책 나왔었었죠. 삼 기 신도시 어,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삼 기 신도시는 수도권 내에서의 어, 원활한 수요 공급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돼요. 특히나 이제 신도시 조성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의 내년이나 내후년, 뭐 입주까지는 칠, 팔 년 걸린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향후 오 년 동안의 어, 부동산 시장의 공급들은 이미 위축되어 있는 상황들이다. 거기 더불어서 지금 현재 앞으로 미래의 부동산 규제는 어, 완화되는 것보다는 더욱더 지금 현재 기조가 어, 연속성을 가지고 내년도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총 수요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가격대의 상승들이 나타나는 이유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결국은 공급을 계속 늘려줘야 가격이 떨어지는, 가격이 떨어지는 요소를 볼 수 있다. 이 기본적인 걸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에 있어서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는 딱 나오죠. 공급이 부족하고 수요가 많은 지역을 보셔야 된다. 공급이 부족하고 수요가 많은 지역은 결국은 수요가 많다는 거, 가격이 많이 올랐었던 지역들이 되겠죠. 그리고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은 지을 수 있는 곳이 제한되어 있는 곳들, 나대지라든가 지을 수 있는 개발 사업지가 많은 곳들, 이런 곳들을 좀 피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향후에 미래 가치를 보셨었을 때는요. 자, 수요가 있는 지역에 적절한 주택 공급만이 해결책이기 때문에 이런 해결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가격은 꾸준하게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역대 최고로 주택 가격의 상승이 계속 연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면 어 뭐 이천십 년도 이제 초반부터 가격 상승이 일어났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지금 뭐 한 칠, 팔 년 이상은 가격이 계속 꾸준하게 오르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내년에 떨어질 것이냐? 그럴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현 정책의 기조가 공급 제한이라든가 수요 억제 정책으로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의 내년도에 주택 가격 상승이 또 야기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될 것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 부동산 시장의 가격 상승 유지가 되거나 임대 가격의 상승들이 충분히 예상될 수밖에 없다. 누구나 봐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임대시장의 개편이 필요합니다. 자, 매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임대차 보호법, 정말 어떻게 보면 임차인을 보호하는 것 같지만 임대인 입장에서는 월세로 전환시키거나 또는 임대 가격을 올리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어, 임, 임차, 임대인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어, 뭐 갈 수 있는 공급량이 줄어드는 이런 나, 효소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임대시장의 개편이 정말 필요하고요. 팔고 싶을 때 팔게끔 마, 어, 만들어 주셔야 이제 원활한 주택 공급이 어, 수요가 좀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겠죠. 적절한 규제 필요하고요. 매도 유도 필요하다. 자, 무주택 가구는 결국 임대시장이 아닌 구매 수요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죠. 공공임대 아, 이거 전혀 소용없습니다. 아, 일시적인 방편일 뿐이에요. 임대시장이 아니라 구매 수요로 전환은 결국은 다 될 거기 때문에 공급의 추진이 정말 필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어, 부동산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는 어, 심히 예측이 가능하지만 혹시나 그래도 혹시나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되려면 어, 공급에 대한 트리거가 확실히 나타나야 됩니다. 아, 진짜 공급이 되겠구나. 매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구나. 임대시장을 활성화시키는구나. 이런 트리거가 나타났었을 때 가격은 분명히 안정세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은 내년도에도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요소 어, 가지고 있습니다.